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사랑해주시는 아빠와 함께하는 분갈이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오늘 분갈이할 친구는 두 친구인데 둘 다 굉장히 예쁘고 멋들어진 아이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오후에 비가 예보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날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영상 찍는 동안 바람 소리가 들어갈 수 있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보여드릴 아이들 어떤 아이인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분갈이 하신다면서요?
네, 어, 오늘 분갈이를 하나 하겠습니다.
네. 아, 사실 제가 오프닝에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뒤로 손님이 굉장히 많이 왔죠?
네, 손님이 많이 와서 지금도 어, 지금 해가 이제 어, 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하나 정도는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두 개는 아마 힘들긴 하기는 힘들 것 같고, 음, 그래서 네, 하나만 하는데, 먼저 지금 이제 이 아이가 어, 덴섬이라고 하는, 예, 그런 아이예요.
맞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급하게 하나만 하기로 했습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그 이 아이가 음, 이 이제 우리가 보통 이 분에서 얼마나 됐냐고 꼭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어, 실제로 이 아이는, 어, 이 분에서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하고 십사 년 정도 됐어요.
음. 와.
왜 그걸 아냐면, 이거 심을 때 그때 무슨 일이 있어 가지고 그 해를 역산해 보면 딱 십사 년 됐더라고요.
네네. 와, 저랑 나이가 비슷하네요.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어, 돌에서 이, 이게 완전히 다 붙어버렸어요.
<laughs>
한 몸처럼 이렇게.
오, 오, 그러네?
음, 완전히 붙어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빼요, 그럼?
아, 이제 빼, 돌을 뺄 필요는 없지.
아, 그대로.
그렇지. 그래서, 어, 이게 지금 한 십사 년 됐는데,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오신 그 손님한테도 이 설명을 좀 드렸는데, 원래 지금 이 아이가 우리가 물 많이 주잖아요.
그쵸.
물을 되게 많이 주는데, 지금 덴섬의 색감이 이 색감이 원래 아니에요. 물을 많이 먹으면
음. 아, 좀 초록색인가요?
음, 훨씬 초록색이죠.
물을 많이 먹으면? 네, 그쵸, 그쵸.
네, 훨씬 초록색인데 이게 지금 이제 너무 오래된 거죠.
그쵸.
그래서 물을 이제 온전하게 잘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갈색 계열이 되게 많잖아요.
음. 예, 지금 약간 그렇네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렇게 성장하지를 못하고 너무 이렇게 따복하다고 해야 되나?
네, 지금 굉장히 브로콜리 같아요.
어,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분갈이 지금 할 때가 됐다.
음, 완전 딱 시기였구나.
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앞으로 뭐 일 년, 이 년 더 놔둔다고 해서 뭐 이렇게 죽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해보면 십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여기에서 이렇게 있었던 아이고, 지금 덴섬은 되게 이제 그 꽃이 피고 막 그럴 때, 음, 되게 이뻐요.
네. 그쵸. 맞아요.
아무튼 이거 한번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은 자, 아, 네, 이 분으로 준비했습니다.
오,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 요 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뭘 심어도 예뻐요.
음, 뭔가 이렇게 식물이, 어, 돋보이게 하는, 어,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약간 이렇게 호리호리한 몸매가 있는 그런 분이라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분의 심은 거 다 좋아해요.
그래. 음, 근데 여기가 지금 어디 갔다냐?
뭘 찾으실까요?
깔마?
깔망이 혹시 이거 찾으실까요?
아, 이거. 어.
<laughs> 제가 아까 손님분 심어드릴 때 잠깐 <laughs> 빌려다 썼는데 <laughs> 안 돌려드렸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 어.
아, 근데 이분의 덴섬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음,
약간, 약간 동산 위에 큰 나무 하나 심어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이게 지금 심, 이거 흙을 이만큼 해놓고, 자,
음흠. 아, 근데 확실히 지금 보면서 왜 얘는 이렇게 약간 위에 눈 덮인 것처럼 하얗지? 약간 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그러죠.
제가 본 애들 좀 더 초록색인데.
지금 저쪽 보면 우리가 덴섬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엄청 많죠?
제가 이런 근상을 워낙 좋아하고 또 꽃이 피면은 정말 너무 이뻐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 그 덴섬이라는 식물이 저희 작품 되게 많은데, 에, 그 중에 이제 이게 가장 오래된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뿌리가 많으면은, 그러니까 잔뿌리가 많으면 이게 이렇게 길어져요.
음. 아, 위에, 아.
그 자라니까. 근데 지금 이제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냥 <laughs> 이해되시죠?
강제로 성장 억제를 하고 있었군요.
음. 자, 이거 한번 그냥 빼볼게요.
네.
음. 일단은 돌하고 물론 분리, 분리는 잘 안 되겠지만, 그,
그쵸. 아, 굉장히 세월이 느껴지는 그런 자태네요.
네.
역시 멋있습니다. 저도 이런 사람이 되겠어요.
어떤 사람?
뭔가 표나는 사람?
표, 편하는 사람?
왜 이렇게 약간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연륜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이 되겠어요.
음, 음, 잘 몰라.
네. 뭔 소리인지 아시죠? 뭔 소리인지 아시죠?
몰라.
그러니까 약간 느낌상 아시겠죠?
<laughs> 잘 모르겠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원래 이제 나이만 먹는다고 해서 다 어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나이를 먹으면 성인이 되는 거지 어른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어른이 될 거예요.
음, 음.
아, 이해하셨죠?
그렇게 이해, 말하니까 이제 내가 <laughs> 이해력이 좀 딸려서 미안하다, 야.
예, 이제 이해가 되세요?
이해력이 좀 딸려서.
네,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음, 좋지.
아, 저, 약간, 아, 저 사람은 진짜 어른이야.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음, 그럼. 좋은 거야.
멋진 그런.
어.
저는 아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자, 봅시다. 이제
오,
깔망 치우고.
오, 되게 <laughs> 동그란 모양 그대로.
정말 조그만 분에서, 어,
<laughs> 그니까요. 동그란 모양 그대로. <laughs> 약간 하늘에 떠다니는 섬같이 생겼네요.
어, 그치, 그치.
예, 천공의 선 같이 생겼네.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아바타에서 볼 수 있는,
<laughs> 그러니까요.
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자,
멋있다. 저 작은 분에서.
이게 그 가능하면은 요, 요 부분 있죠. 그때 최근에 뭘 이렇게 했더라?
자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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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도 그래도.
요 아이도 조금 더 털어서, 이게 원래 덴섬은 근상의 대표적인 식물이죠.
그쵸, 그쵸.
다육 중에서 어, 근상하면 요 덴섬이죠.
그쵸, 그쵸. 덴섬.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뿌리가 많이 돌출되어 있으면 훨씬 더 멋집니다.
그쵸.
음, 음,
굉장히 멋있어요. 요렇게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덴섬들 중에 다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잖아요. 포트에 있는 건 이제 자작하게 이렇게 머리만 있는데, 그럼 이제 본, 사람들이, 손님분들이 요런 걸 보시고 오셔서 덴섬을 못 찾으세요.
음,
<laughs> 판매하는 덴섬 못 찾으세요.
음. <laughs>
<laughs> 다 요렇게 돼 있는 줄 알고 어디 있냐고 도대체 보여드리면 이게 저거예요?
음,
어, 왜 저렇게 생겼지?
어,
약간 이러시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아, 뿌리 이렇게 보이게 심으면 이렇게 돼요.
음, 맞아.
<laughs> 설명해드리고.
아무튼 근상, 여기 이제 덴섬은 그 매력 포인트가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가지?
세 가지 제가 맞춰볼게요.
음,
꽃, 뿌리,
음, 음. 근상이지, 근상.
응, 근상.
뿌리라기보다. 음,
하나가 더 있어요.
음,
저 가시같이 생긴가?
음. 요게 그 분재 모양인데 지금 얘는 너무 지금 딱, 딱 붙어서 이러지만 실제로 이게 그 그렇지 않았을 때 이게 작은 별처럼 보여.
네. 음흠. 아,
어, 작은 별처럼 보이고, 그러니까 수형이 그 소나무처럼 돼 있어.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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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되게 멋지지.
정말 작은 소나무 같아요.
그러니까 근상도 멋지지만 식물의 자태 자체가 멋져.
맞아요.
음, 이게 꽃도 이쁘고 근상도 멋지고 식물의 자태도 멋지고.
근데 저는 그 덴섬 좋긴 하는데, 그 아빠가 방금 별처럼 예쁘다는 그거 있잖아요.
음,
그게 간혹 따갑단 말이죠?
음, 음. 이거?
네.
어, 네가 손이 그, 그 약해서 그래.
아, 제 손이. <laughs> 아니, 이게 은근 잘못만 좀 따가워요, 여러분.
어, 네 손이. 음,
살짝 스치거나 하면 따갑거든요. 전 처음에 까신 줄 알았어요. 처음 봤을 땐.
음,
근데 아빠가 하나도 안 따갑다고 손으로 무슨 강아지 쓰다듬듯이 <laughs> 그렇게 만지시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당황스러웠죠. 제 손이 이상한가.
음,
와, 뿌리가 참 아주 좋네요.
음. 이게 이게 이것도 진짜 흙으로 심어진 거라 이렇게 오랫동안 잘 버티고 있었던 거죠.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음,
역시 흙이 좋습니다. 아, 근데 돌이 정말 멋지네요.
그렇죠.
예.
이게 딱 붙어서 식물하고 한 몸인 것처럼, 음, 음.
그니까요. 예, 무슨 약간 바오밥 나무 마냥 저렇게 멋있게 컸어요.
최대한 좀 이렇게 발굴하듯이 해서, 음,
와, 약간 유물 발굴하듯이 이렇게 살살살.
음. 자,
비가 오네요.
맞아, 오늘 비 온다겠죠?
네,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어, 날아갈 것 같아요.
음. 아, 바람 너무 많이 불죠. 음. 봄에는 또, 봄 하면 또 바람이죠.
네, 봄, 봄바람 원래 저렇게 센가요?
음, 원래 봄에는 바람이 많이 불지.
아, 약간 밖에 나가면 무의미역 되는 그런 느낌?
<laughs> 이게 지금 부분적으로 이제 이런, 어, 죽은 부분들, 네, 이런 것들은 좀 제거를 좀 하고, 이쪽 라인이 좀 이렇게, 음,
<laughs> 머리카락 때문에. 죽었나요? 약간 고사했네요. 음흠. 와, 멋있다. 어, 어, 근데 이거 정말 멋있네요. 늘 안 될 거 알지만 괜히 이 얘기가 하고 싶어요. 저 주실래요?
뭐 어떤 거?
이, 이거 저 주세요.
<laughs> 그냥 봐. <laughs> 안 준다는 거 알잖아.
<laughs> 그러니까요. 괜히 근데 제 거라고 막 자랑하고 다니시네요.
음.
제 건 아닌데.
<laughs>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참 생각해보면 십사 년 동안 참 이렇게 잘 살아준 것 같아.
그니까요. 대단한 친구예요.
음, 음,
우리 묵묵히.
음.
멋집니다.
이제 이게 이제 뿌리를, 음, 뿌리 낼 수 있는 흙이 새롭게 이제 됐으니까 새로운 뿌리로 이렇게 내서 또 어떤 모습이 되어줄지 궁금하네.
네. 네. 그니까요. 또 굉장히 또 멋진 모습으로.
음, 음. 근데 진짜 그동안 너무 손을 안 보긴 안 봤나 보다 보니까.
<laughs>
음,
괜히 짠하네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왜냐면 죽은 아이들이 보니까 줄기들이, 어,
많이 섞여 있죠. 그래도 기특합니다.
음.
이렇게 멋지게. 어, 근데 지금 진짜 카메라 별처럼 찍히네요.
그러지.
네.
이게 원래 그렇게 별처럼 생겼어.
네, 밤하늘의 별처럼.
음.
은근 예쁘네. 아빠가 예쁘다고 하니까 또.
음.
어때요?
안쪽이 지금, 어, 아니, 이렇게 보면,
많이 그런가요? 아, 우와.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음.
깜짝 놀랐네. 엄청나네요.
아마 이게 더 큰 분에 심어져 있었으면 훨씬 아마 컸을 거야.
그쵸, 아무래도.
음, 그러지.
물도 더 잘 먹고, 더 좋은 환경에서.
음,
근데 이제 약간의 무관심 속에서 컸기 때문에, 예.
음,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끌어올린 게 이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
멋지네요. 최근에 댓글에 이제 세척 마사 관련해서 이제 댓글 남긴 거 있었는데 보셨나요?
어, 아니, 응,
이제 마사로 이제 심어주셨는데 세척 마사 안 쓰고 그냥 마사를 심어주셨다.
음,
근데 그것 때문에 배수가 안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답글을 남겨드리긴 했는데 또 다시 전문가적인 의견으로다가 한 번 더.
아, 그, 이제 저희도 세척 마사를 이제 판매하잖아요. 이게 세척 마사는 위, 위쪽 다 심고 나서 위에다가 이제 우리가, 어, 까는 용도, 마감용으로 보통 쓰고, 또는 뭐 이제 밑에다가 이제 조금 이제 깔기도 하고.
그렇죠. 마감용으로.
근데 심었을 때 그 흙, 흙의 용도로는 굳이 세척 마사 안 쓰셔도 돼요. 오래 전에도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드렸지만, 어, 어차피 지금 보면 이것도 흙이잖아요.
그렇죠.
음.
흙이 뭐 흙 때문에 얘가 배수가 문제가 된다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다육이 분은 다 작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음, 다 작고 또 그 간엽보다는 상대적으로 훨씬 물 빠짐이 좋은 마사라든지 뭐 그런 걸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배수가 안 돼서 뭐 식물이 문제가 되거나 이러진 않아요.
맞아요.
음,
이제 사실 흙에 섞어서 사용하는 건 어차피 흙이랑 섞이면 더러워지기 때문에 일반 마사를 사용한답니다.
그러죠. 음. 자, 이렇게, 어, 지금 자, 대충 이 정도 해놓고, 음, 최대한 위 쪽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오, 멋있다.
위로, 어, 음, 이렇게 얹히는 방향으로.
음, 음, 좋아요.
이게 지금 위, 이게 분이, 잠깐만요. 분이 앞, 이게 이것 때문에 앞이 있어요.
귀가 있어서.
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심어 볼게요.
네.
좀 모양이, 음, 자, 그죠?
오, 오, 멋들어진다. 예, 굉장히 멋있네요. 와. 이제 저희가 식물 택배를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전에는 이제 잘 몰랐는데 이런 거 볼 때마다 괜히 그런 문의가 오는 게 아니구나 싶어요. 이 가지고 싶네요.
음,
<laughs> 이렇게 보고 있는 저도 그러는데 영상 속에서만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이게 안달이 나시겠어요.
음, 음.
<laughs> 댓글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이 아, 또 애가 탄다고. <laughs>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해하게 됐어요, 그 마음을.
근데 이제 그 이번에 댓글에 보면은 어떤 한 분이 이제 저 장문을 쓰신 걸 제가 봤는데, 어, 저희가 이게 유튜브를 하는 것이 그분이 설명하듯이 다육이를 어떻게 하면 좀 잘 키울 수 있을까, 그리고 잘 키웠을 때 다육이가 어떤 모습일까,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유튜브를 시작했던 게 저희 유튜브죠.
음흠. 음흠. 맞아요.
음, 다른 건 없어요. 저희가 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엄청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길게 저희 영상을 이제 쭉 보셨으면 알겠지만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자 해서 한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상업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음, 또 그러고 하-, 하고 싶지도 않고요. 너무 힘들어서.
맞아요. <laughs> 충분히 바빠서 일이 늘어나는 걸 원치 않습니다.
<laughs> 네, 너무 힘들어서.
<laughs>
그래서 이제 아, 그분이 말씀하셨듯이 정말 아름-, 아름다운 모습, 또 잘 키우는 어떤 그런 방법, 자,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주는 그 저희 유튜브예요. 근데 가끔, 어, 이런 저희의 그 결과 좀 다른 그런 댓글들을 쓰시는 분들이 계셔.
맞아요.
근데 보면은, 어, 어, 최근에 처음 보셨거나 하시는 분들이 우리의 어떤 결을 잘 모르시고 이렇게 댓글을, 음, 이렇게 좀 생각 없이 쓰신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음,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약간 그런 거 볼 때마다 약간 마음이 좀 좋진 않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그분이 설명을 참, 어, 저희를, 네, 어, 잘 이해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굉장히 정성스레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그분이 참 고마웠고.
그럼요.
음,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또 저희가 유튜브를 계속 하죠.
음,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보다는 그 좀 많이 올라왔죠?
오. 네. 오.
여기 이렇게 이발로 이렇게 했었는데, 물론 이제 마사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쵸. 흙이었으니까.
어, 그래도 좀 올라왔겠죠?
네, 그쵸?
음.
멋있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덴섬. 아, 덴섬 요 친구도 키우는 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어, 덴섬은 정말 그래서 농담조로, 아, 덴, 덴섬 키우다가 죽이면 다육이 키울 자격이 없다.
네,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 이렇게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어, 막 그런 얘기를 제가 하거든요.
네. 네, 그것도 능력이다.
어, 그래서 제발 좀 어떻게 죽이는 방법, 그 기술 좀 가르쳐 달라.
<laughs> 그러니까요.
어, 이거 죽이는 것도 기술이다. 그런 얘기를 할 만큼 정말 덴섬은 쉬워요.
그쵸, 그쵸. 네, 이 전, 요 친구는 정말 까다로운 게 하나도 없어요.
음, 네, 맞아요.
그냥 이 친구한테 이제 관심을 안 주고 십사 년을 키운 것처럼 굉장히 묵묵히 잘 크는 친구들입니다.
음. 예, 대신에 이제 보면은 전체적으로 조금 물을, 어, 좀 뭐랄까, 조금 더 줘도 돼요.
네, 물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인가요?
예, 그리고 덴섬은 그 물이 없으면 갈색이에요, 갈색.
음, 지금 요 친구처럼 약간 갈색을 조금 더 띱니다.
어, 물을 좀 못 먹으면 갈색 계열이고, 물을 제대로 먹으면은 굉장히 푸르푸르 녹색 계열이죠.
음흠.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이게 길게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건 웃자란 거겠죠.
그쵸, 그쵸. 맞아요. <laughs> 웃자라면 또 안 되죠.
음, 음. 자, 어때요?
아, 지금 굉장히 멋있어요. 오, 약간 지금 초원 위에 싱그러운 바람 딱 들어올 것처럼 동산 위에 한 나무.
괜찮죠? 음, 네. 아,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은데?
제가 좀 작았으면 이렇게 가서 쉬는 날 가서 이렇게 앉아있고 싶을 정도네요.
음, 음. 자, 뭐, 좀 짧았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하나 또 작품인 것 같아요.
네. 엄청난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물 한번 주고, 이거 덴섬은 심고 나서 물 듬뿍듬뿍 줘도 잘 살아요.
네.
네. 자, 가봅시다. 자, 전에 그 자빌리에서도 한 것처럼 여기 지금 이런 흙들 있잖아요. 이제 이런, 네, 네, 요것도 좀 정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돌에 있는 흙들.
잠깐만.
오.
음, 자, 약간 다쳤네. 위에서 이제
와,
딱 안정을 좀 시켜주고, 자, 이제 마무리를 한번.
와, 멋있다.
자, 마무리.
네.
아, 아주 멋있네요. 하, 진짜 멋있다 이거.
멋지죠?
예.
음,
진짜 입이 안 다물어져요 지금.
음.
말이 안 나와. 너무 멋있어가지고.
맞아. 이게 이제 진짜 이제 조금 힘이, 힘 좀 타고 지금 꽃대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이제 덴섬이 요즘에 꽃대가 막 올라오거든요.
이 친구는 왜 꽃대가 별로 안 보이는 거죠?
음, 요는, 얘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어, 뭐 올라오겠죠 뭐.
꽃을 피우기까지는 약간 힘들었나?
음, 맞아.
<laughs>
자, 됐습니다.
아, 와, 어마어마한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오, 진짜 멋있다.
음, 원래부터 얘는 작품이었으니까.
그니까요. 아빠는 좋으시겠어요.
음.
이런 것도 많으시고.
<laughs> 음, 그래.
약간 부럽네요. <laughs> 아, 그럼 이제 또 해가 지고 있으니까 빠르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바빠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급하게 급하게 늘 찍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